두 번째 도전팀.
밥 먹고 바로 자면 어떡해. 뭐 이거 끌어안고 뭐해?
따뜻해 너무. 꿈에서라도 만날 수 있는 밤. 밤 냄새 한번 맡아보고.
못 먹는 밥 냄새나 맡아보자. 이름 강은하, 안산공과대 이 학년, 다이어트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 그녀의 친구 이름 이준희, 안산공과대 이 학년, 다이어트 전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 두 사람의 몸무게 총합 백오십이 킬로그램. 팀 이름 푸짐한 친구. 상대는
너 술 먹어? 야, 먹어도
지난주에 합숙하면서 엄청 먹었던 팀이죠?
예.
예.
수박 한 통을 나눠 먹고 부침개 일곱 장.
예.
서로 얼굴만 봐도 웃음이 터진다는 두 사람. 이름 김소영, 건국대 일 학년, 다이어트 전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 그녀의 친구 이름 박정미, 건국대 일 학년, 다이어트 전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 두 사람의 몸무게 총합 백오십육 킬로그램. 팀 이름 빵빵한 친구. 고기 못 먹어본 지 언 사 일. 오랜만에 밥상에 고깃국이 오르자 두 눈이 번쩍.
고깃국. 진짜 고깃살이야.
국물 속 고기를 건져 냉큼 쌈밥을 만들고.
야, 옛날에는 삼겹살 막 이래가지고. 어, 그만. 어. 지금 갈비라고 생각하고 먹고 있어요. 마지막 고기살.
이거 없으면 스트레스 받아 못 살아. 아쉬워. 밥 한 톨이 아쉬워.
아쉬운 대로 식사를 마치고 안마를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내 엉덩이 살. 아이고, 내 허리 살. 아이고.
그래서 할머니가 다이어트 것 같아요.
인간 안마기. 이주. 아이고.
인간 안마기. 뼈야. 너 뼈 있네? 어머.
야, 나도 인간이야. 나 여기 뼈도 있어.
살에 폭 파묻힌 쇄골뼈를 억지로 보이는 은하.
알지? 알지? 나도 있을 뼈는 다 있다고요. 나도 진짜 나 살만 빼면 진짜 이 하얀 속살을 짧은 스커트와 함께 음, 거리를 바람을 휘날리며 막 거리를 걸어다녔는데
은하의 예쁜 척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내가 한 유연 하는데 참. 이만큼 내려가고 어, 뭐 내릴 게 있으면 내리세요.
곧장 상체를 숙이더니 반으로 딱 접은 은하.
뭐 하세요? 또 유연한 거. 아무한테도 안 보여주는데. 야, 이거 돈 주고도 못 보는 공연이야 이거 진짜.
오.
와, 유연하네요.
예, 저 몸매.
그건 진짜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우와!
진짜 유연하네요.
이야, 나 뱃살이 드러나지 않았나? 가끔 나도 놀래. 내, 내 자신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누가 알아, 내가 진짜. 아.
유연하다.
준이의 유연성을 테스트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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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준이야, 뱁새가 황새 쫓아가단 가랑이 찢어지는겨. 낙천적인 은하와 수많은 준이는 찰떡궁합을 자랑하며 순조로운 이 주차를 보내고 있었다. 그 시각 빵빵한 친구들은 섭씨 삼십 도를 훨씬 웃도는 무더운 날씨에도 복싱장 한켠에서 열심히 줄을 넘었고 의욕은 넘쳤지만 문제는 급격히 떨어지는 체력이었다.
운동을 안 해왔으니까.
이미 도복이 땀에 젖은 상태에서도 기를 쓰고 줄을 넘는 소영이에 비해 어쩐지 경미의 몸 상태는 썩 좋아 보이지 않았다. 초반부터 지쳐버린 몸으로 복싱 에어로빅에 나선 두 사람. 펀치 연습까진 열심히 따라했으나 발동작이 가미되자 정신없이 헤매고
저 옆에 분들은 참 잘하네요.
쉼없이 운동이 이어지자 쓰러질 듯한 경미.
야, 힘들어? 야, 그 정도도 못 참고 어떻게 살을 빼? 참아야지. 아, 일주일만 고생하면은 발동 걸리면 쭉쭉 빠지니까 그때까지 참고 봐. 아스라!
네. 급기야 경미에겐 구토 증세까지 몰려오고
어.
바람 좀 쐬. 다시! 여섯! 일곱! 여덟!
또 지금 저 때가 굉장히 더웠잖아요. 네.
너무 올라가래? 구역질 하려고 그래? 벗어, 벗어.
결국 소영이의 부축을 받으며 체육관을 나선 경미. 한참을 울먹울먹하던 끝에 점심까지 토해내는데.
나 니네 집 전화해.
왜 전화를 왜 해?
어? 전화하지 마.
경미를 설득해 전화를 건 소영.
경미 아버님, 저 소영인데요. 경미 친구 소영인데요. 경미가 지금 되게 아프거든요. 운동하다가 탈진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혼자 집에 못 갈 것 같은데요.
어느새 거리엔 어둠이 내리고 경미는 아픈 모습을 아빠에게 보이게 된 것이 죄송스럽기만 한데.
괜찮아? 형 갔다 왔어?
너, 너 좋겠다.
이 자식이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다 갑자기 <laughs>
너는 아빠가 맨날 대기하, 대기하고 있으니까.
결국 열흘 만에 합숙은 깨지고 더위 속에 계속됐던 무리한 운동 탓에 경미와 소영은 고비를 맞고 있었다.
그렇죠. 어, 힘들죠.
한편 친구와 함께 등산에 나선 은하와 준이. 하지만 입구에서부터 은하의 머릿속은 온통 도망칠 궁리뿐.
산 되게 오랜만에 온다 진짜. 나는 산에 올라가기 제일 싫어. 그래? 왜? 힘든 게 싫어.
내가 살아있는 소리. 카스.
한국투자신탁이 세계적인 금융그룹 유비에스 자산운용과 만났습니다. 이제 새로운 선진 종합자산관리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한국투자신탁.
힘이 남아돈다 적당히 밀어.
음.
세상에.
묵직한 은하를 한 시간 남짓 밀고 끌어 약수터에 도착.
그래 왜? 이게 약수야? 다 왔네 우리?
이게 무슨 뭐 그 저기냐?
야, 저거 봐.
요가도 아니고. 어, 왜?
내려가.
언니.
봐봐 내려가니까.
아, 올라가.
아니 물 다 마시는 거자.
얼른 얼른 마셔. 자, 쭉.
시원한 약수 한 사발 들이키고 현장을 찾아 구슬땀을 쏟았던 빵빵한 친구들.
어우, 많이 올라가네.
발차기 연습이 끝나자 링 위에서 펼쳐진 관장님과 사범님의 살떨리는 연습 경기에 입을 해 벌린 채 넋을 잃고 바라보는데,
잘하지? 이렇게 하라고요? 너랑 똑같이는 못하는데 지금 했던 거, 어? 그거를 내가 지시를 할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면 돼.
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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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벼락도 유분수지. 졸지에 사범님과 연습 경기를 치르게 된 경미. 일단 미소로 미인계를 쓰고
오.
나름대로 그간 배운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경미. 하지만 사범님은 한 수 위였으니 경기가 계속되자 완전히 지쳐버린 상태에서 홧김에 날린 펀치가 빗나가자 그대로 다운.
어이구, 어이구.
넉다운된 경미를 대신해 이 라운드에 나선 소영. 무서운 기세로 돌진하더니 개풀에 걸려 다운.
맞았어요?
아, 뭐야, 발로 차, 차, 발로 차, 발로 차.
어. 어,
어이구.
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어.
아, 지금 약 올랐어요, 약 올랐어요.
어, 또, 또 내요.
또다시 맹렬한 공격을 퍼붓는데
그래, 저럴 때. 다시 맹렬.
종 쳤어, 종 쳤어, 종 쳤어.
어.
종 쳤어.
공격도 무시한 채 이래저래 열받은 소영은 소영의 죽도록 두들겨 패고 있었다.
악의적이에요. 네.
렬한 서로의 태양 아래
어.
저런 반칙을 하면 안 되죠.
피서는커녕 살 빼느라 정신없이 보내야 했던 네 명의 여대생은 서로 간의 경쟁을 떠나 한마음 한뜻으로 해병대식 다이어트 캠프.